네, 안녕하십니까, 오리엔트입니다. 오늘은 빅토리아3 공략을 진행을 해볼 거예요. 빅토리아3를 처음 해보는 분들에게 이 영상이 추천이 되고요. 참고로 저는 친구한테 이 빅토리아3를 추천을 했고, 플레이를 하고 싶다고 해서 얘한테 가르쳐준다는 느낌으로 영상을 진행을 할 거라 반말 쓸 겁니다. 오늘 내가 가르쳐줄 건데 빅토리아3를 플레이할 때 처음 하는 사람들은 좀 어려울 수 있어. 어렵지만 일단 차근차근 개념에 대해서 시작을 하고 그 다음에 실제적으로 어떻게 해야 되는지는 나중에 또 따로 알려줄게. 다만 가장 중요한 게 있어. 빅토리아 3를 비롯해서 패러독스 게임이 다 그렇지만 왼쪽이나 오른쪽에 있는 UI가 굉장히 중요해. 참고로 지금 나와 있는 위신, 악명, 정통성 이거는 모드로 추가한 거야. 이거는 신경 안 써도 돼. 어쨌든 중요한 거는 여기 있는 정치, 예상, 건물, 시장, 군사, 외교, 기술, 문화, 인구, 일지, 아웃라이너, 장부 이렇게 되어 있는데 가장 중요한 거는 역시 정치, 그 다음에 시장이야. 왜 그러면 이 게임이 결국 정치하는 게임이고 시장 운영하는 게임이거든. 빅토리아 3를 간단하게 요약하면은 시장을 갖고 운영하는 타이쿤 게임이라고 생각하면 돼. 그러니까 우리가 어렸을 때 무슨 무슨 짜요짜요 타이쿤 이런 거 하면서 조금씩 조금씩 회사를 경영해가지고 다른 회사 잡아먹는 그런 형식의 게임들 많이 해봤잖아, 그지? 그러니까 그런 거랑 비슷해. 내가 이 청시장을 운영하는 회장이 되고 이 러시아 시장을 잡아먹거나 아니면은 뭐 러시아 시장 크니까 뭐 예를 들어서 여기 있는 코칸트 시장, 부하라 시장, 히바 시장을 이렇게 넓혀가는 거지. 물론 청은 시작부터 엄청나게 큰 회사고 엄청나게 많은 직원을 갖고 있는 곳이기 때문에 사실 추천하진 않아. 내가 조선이라고 하는 국가를 잘 플레이하지 않는 이유가 있는데 뭐냐면 조선은 청시장에 소속돼 있어. 왜? 조선이 외교적으로는 보면 알겠지만 청나라의 조공국이야, 신하국이야. 그래서 청나라의 시장에 속해 있어. 문제는 뭐냐면 내가 청시장을 관리할 필요가 없어. 내가 청의 주인이 아니잖아. 난 조선의 주인이고, 그지? 근데 청시장에 소속된 거잖아. 이거는 뭐냐면 책임지지 않는 쾌락과 같아, 사실은. 속국으로 플레이를 하면서 물론 돈을 따박따박 바친다는 그런 페널티가 있지만 시장 이용료인 거지, 사실상. 이 시장에 들어가서 나는 생산만 하면 돼. 그런데 너가 만약에 조선을 안 하고 다른 독립국가를 하잖아. 뭐 예를 들어서 그리스를 한다고 쳐. 이 그리스는 시장이 굉장히 작아. 작은 나라니까. 인구수도 얼마 안 되고. 그러다 보니까 시장이 요동을 쳐. 뭐 물건 하나 만들면 가격이 막 싸지고 수출 한번 하면 가격이 비싸지고 그래. 그래서 세심한 컨트롤이 필요한데 그만큼 자기가 제어하기가 쉽기 때문에 내가 원하는 형태의 회사를 만들 수가 있는 거야. 예를 들어서 내가 그리스를 한다 쳐. 여기서 뭐 수요가 곡물이 많고 물고기가 많아서 싸네. 하지만 생산품 들어가면은 아무것도 없어. 근데 이 나라 들어가 보잖아. 예를 들어서 한번 봐볼게.
그리스로 한번 들어가 볼게. 그래서 내가 그리스를 하면은 특징이 뭐가 있냐면은 이 공장이 하나도 없거든. 그 공장을 지어줘야 되는 상황이 되는 거거든. 근데 이 공장이 내가 필요한 공장을 지어야 되지 아무런 공장을 지으면 안 되거든. 그럼 내가 필요한 공장이 뭐냐? 우리 국민이 원하는 거. 예를 들어서 우리 국민이 분투에 있는데 얘들이 원하는 게 일단 1은 생선이 제일 많이 소비가 되고, 그 다음에 직물이 소비가 되고, 담배가 소비되고, 곡물이 소비되고, 목재가 소비돼. 얘들은 다 뭐냐? 1차 자원이야. 그러니까 농장이나 아니면 뭐 벌목장을 지으면 바로 나오는 것들. 근데 여기에 있는 가구나 의류 같은 거 보면은 굉장히 많이 비싸다는 걸 알 수 있어. 보통 플러스 30% 가격이 많이 비싼 거야. 그러니까 가구하고 의류를 빨리 지어줘야 되는 거지. 가구 공장하고 의류 공장이 없는 거야, 이 땅에. 가구 공장을 짓는다고 치면은 가구 공장이 원재료를 예를 들어서 뭐 사치 가구를 짓는다 하면은 사치 가구하고 가구가 나오거든. 보면은 지금 회전형 절삭기라고 하는 형태와 사치 가구가 있는데 요거가 어떤 거냐? 원재료로 목재랑 병목하고 직물, 공구를 쓰면서 사치 가구와 가구를 만드는 형태인 거야. 그지? 근데 보통 가구를 처음 만들 때 어느 기술도 없을 때, 그럼 여기 보면은 생산 방식이 수제 가구로 되어 있어. 수제 가구로 되어 있는데 요거는 뭐냐? 노동력만 들이면은 만들 수 있는 그런 가구인 거야. 아직 공장 형태가 아니라 manufacturing을 해가지고 가내수공업인 거지. 그러니까 산업화 초기에는 너도 배웠겠지만 수업을 들으면서 수제 가구라고 하는 이런 형태, 산업 형태, 집에서 만들어서 파는 거, 요거를 집산화 시킨 거. 그러니까 집단 산업화 시킨 거야. 그러니까 기계를 쓰는 게 아니라 사람들 모아놓고 가둬놓고 일만 시키는 거지. 가구를 뚝딱뚝딱 손으로 못과 망치를 통해서 만드는 거야. 그러니까 이 수제 가구라고 하는 거는 결국은 아주 저렴한 인건비가 들어가고 그렇게 많은 그 지식이 들어가지 않고 그냥 편하게 만들 수 있는, 근데 노동력이 많이 들어가니까 그만큼 사람을 많이 고용해야 하는 형태의 그런 2차 산업인 거지. 요 가구는 직물하고 목재를 소모를 해. 그럼 내 땅에 직물하고 목재가 있어야 결국은 만들 수 있는 거잖아, 그지? 볼까? 직물하고 목재를 만들까? 여기에 직물이 있네. 목화 플랜테이션이 직물을 만들고 목재는 당연히 벌목장에서 나오겠지. 그러면 이제 내가 원재료가 있으니까 그 원재료를 바탕으로 공장을 만들 수 있는 거잖아, 그지? 그 공장을 만들면은 결국은 돈을 벌게 되겠지. 여기에서 이 가구가 비싸니까 싼 원재료를 통해서 비싼 가구를 만들면 이 공장이 돈을 많이 벌어, 그지? 그럼 그 많이 번 돈으로 뭘 하냐? 고용을 해. 여기 보면은 노무자를 고용한다고 나와. 이 노무자는 뭐냐? 대부분이 하류층이야.
이런 식이야. 그러니까 내가 이 공장을 만들어서 이 공장을 물건을 팔아가지고 돈을 벌어가지고 그 돈으로 사업을 하는 게 아니라, 그거는 이제 회사잖아. 우리는 회사가 아니라 국가의 입장인 거야. 되게 거시적으로 봐야 돼. 이 공장을 하나 건설해서 돈을 버는 건 누구냐? 자본가야. 소유하는 자본가가 돈을 벌어. 근데 플러스 이 자본가가 고용하고 있는 노동자가 돈을 벌어가지고 얘들이 세금을 내. 무슨 얘기인 줄 알겠어? 우리는 국가니까 세금을 받을 거 아니야. 그지? 우리의 목적은 공장을 많이 지어서 이 하류층에 속한 노동자들이 월급을 벌고 그 월급을 일부를 세금을 내게끔 만드는 거야. 공장을 지으면 곧바로 돈이 들어오는 게 아니라 되게 간접적으로 그 중간 과정을 거쳐서 돈을 벌게 되는 거지. 그러니까 하나 더 있어. 이 공장에서 하류층인 노동자들을 고용을 해가지고 이 하류층들이 돈을 벌거든. 그지? 그 돈을 어디다 쓰냐? 소비했어. 그럼 그 소비는 어디로 가냐? 공장으로 가. 예, 굉장히 재밌는 거야. 재밌지. 너는 이제 그럼 뭘 해야 되느냐? 이 처음에는 이 싼 가구 공장과 뭐 예를 들어서 여기에 있는 방직 공장, 옷 만드는 거 이런 거 만들어. 얘는 직물이 소모가 돼. 직물만 소모가 되는 거야. 네 나라에 목재가 많으면 가구 공장을 지으면 되고, 네 나라에 뭐 직물이 많으면은 그러면은 이제 의류를 공장을 세우면 되는 건데, 그리스 같은 나라는 보면은 여기에 plantation이 목화가 되어 있어. 그러니까 직물이 굉장히 싸. 직물이 많이 남아 돌아. 목화 plantation이 항상 있는 게 아니야. 근데 이 나라는 있는 거야. 근데 보통 목화가 없는 곳이 많더라고. 이거는 어떻게 볼 수 있냐? 내 시장에 목화를 누르잖아. 나올 거 아니야. 직물. 요거를 생산 표시를 치면은 딱 나와. 목화가 많이 나오는 곳이 있고 직물이 많이 나오는 곳이 있고 안 나오는 곳이 있고 그래. 뭐 예를 들어서 네지드 이런 사막 땅은 아무것도 없는 땅이라서 가축 목축장밖에 없거든. 여기서 할 수 있는 게 <laughs> 직물밖에 안 만들어. 그러니까 가죽인 거야. 소가죽. 그러니까 소가죽으로 옷 만든다고 생각하면 돼. 그러니까 각 province마다, 그러니까 province는 내가 클릭했을 때 나오는 지역을 말하는 거야. 이 province마다 갖고 있는 고유한 자원이 달라. 그러다 보니까 이 province의 자원을 뭘 갖고 있냐에 따라서 내가 할 수 있는 게 달라져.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 내가 바이에른을 한다고 칠게. 바이에른 같은 경우 가축 목축장하고 목재가 좀 있고 철 좀 있잖아, 그지? 그럼 이걸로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철을 활용할 수 있는 공구. 이건 나중에 뭐 하다 보면 외우게 되는데 되게 초반 테크 공장은 보통 이렇게 세 개야. 공구, 방직, 가구. 공구는 철이 들어가. 보면 연철 공구하면은 목재랑 철이 들어가고, 그지?
그리고 가구 제조하면은 목재가 들어가고, 그치? 나중엔 공구도 들어간다. 그리고 방직 공장, 요거도 목재가 안 들어가는 대신에 염료라고 하는 특수자원이 들어가는 거야. 그러니까 공장마다 원재료가 다 다르고 내가 이 원재료를 수급할 수 있냐 없냐가 달라. 물론 이 체급이 커지면은 식민지라고 해가지고 나중에 식민지 수립을 여기 딱 깔 수 있어. 물론 법이 있어야 돼. 식민지를 만들 수 있는 식민부 없음, 식민지 이주, 식민지 수탈, 이 밑에 단계로 내려갈수록 식민지에 적대적으로 운영을 하는 거고, 적당한 건 식민지 이주야, 참고로. 그래서 보면은 식민지를 만들 수 있고, 요걸 만들면은 아프리카의 땅을 받거나 여기에 있는 밑에 있는 적도 밑에 있는 나라들은 말라리아가 있어가지고 땅을 못 받긴 해. 심각한 말라리아 붙어있는 데는 나중에 심각한 말라리아를 없애주는 기술인 사회제도에 퀴닌이 있어야 가능해, 참고로. 하지만 퀴닌이 뚫리기 전에는 말라리아가 없는 땅에만 식민지를 박을 수 있겠지. 예를 들어서 여기에 있는 감비아 근처에 있는 여기에 있는 세네갈이야, 참고로. 여기에 보면은 개우가 그냥 말라리아야. 심각한 말라리아가 아님. 그래서 식민지를 박을 수 있어. 있는데 너는 기술 수준이 안 돼가지고 지금 찍을 수도 없을 뿐더러 식민지를 만들려면은 결국은 여기에 식민을 할 인구가 필요하잖아. 근데 그리스는 인구가 부족해가지고 100만 밖에 안 돼. 식민지를 만드는 것보다는 내부적으로 인구를 키우는 게 중요하겠지. 결국은 확장이야, 확장.